네, 올해는 2025년 12월 14일입니다. 제4회 기장 마라톤이 열리는 기장 마라톤 대회장에 왔습니다. 예, 대회 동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는 아침에 출발하기 전에 이렇게 오뎅을 줍니다. 오뎅. 아침 출발하기 전에 오뎅을 주고, 완주 후에는 라멘과 막걸리를 준답니다. 그리고 사은품은, 그리고 기념품은 미역 다시마를 주신답니다. 현재 출발 한 10분 전인데 빨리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빨리 가서 옷을 입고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인원 제한을 받아가지고 선착순 해가지고 한 1,400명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장소가 협소한데 준비하시는 분들 날 추우신데 고생 너무 많이 하십니다. 추우신데 너무 고생을 많이 하시는 분들 같습니다. 빨리 화이팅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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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지금 미역을 하는데 미역 종자를 이렇게 끼가지고서 이렇게 하는가 봐요. 희한하네. 미역 종자를 끼워가지고 하는구나. 종자를. 출발. 10분 전인가, 뭐, 10분 전인 것 같은데 빨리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예, 오늘 동구도 많이 왔습니다. 처음이다. 잘 지내세요. 예. 고맙습니다. 출발 10분 전에 빨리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소변실이, 화장실이 조금 협소하네요. 벌써 막히고 있는데, 그래요. 출발 10분입니다. 빨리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8시에 출발해야 합니다. 네, 출발 5분 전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음악 꺼주세요. 자, 이제, 좀 끄셨어요? 네. 자, 이제. 자, 우리 선수분들 가능하면은.
출발 5분 전입니다.
박홍도 군의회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박혁철 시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우리 허주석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구미의 황운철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구미의 구본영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기장군 체육회 최성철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기장군의 박기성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대회를 준비해 주신 두 분입니다. 부산광역시 기장군 육상연맹 김경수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김정우 대회 추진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자, 제가 빨리 출발해야 되기 때문에 인사말을 하면서 교수님에게 마이크 한 번만 좀 하겠습니다. 교수님 마이크 모두들 완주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화이팅! 오, 간단 좋다.
자, 이제 선수들 초록색으로 이제 앞쪽으로 좀 당겨주시고.
간단히 좋아요. 네, 골에서 들어왔습니다. 들어왔습니다. 아, 오늘 10km 많은 분들이 잘 뛰고 잘 왔습니다. 잘 뛰고 잘 왔어요. 모두 줄이 서서 잘 뛰고 잘 왔습니다. 줄이 길어요. 아, 골인 후에 동정을 한번 살펴볼까요? 또 줄이 왜 길어? 이거 뭐하는 줄이에요?
겠습니다.
와,
네. 상금은 집에 가셔서 확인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실하지, 와.
자, 이제 3위 유미진 선수 시간은 41분 54초, 상장과 상금 100만 원을 수여.
와, 100만원, 와, 뭐 이거 맞노?
예, 분명히 집에 가셔서 본인만 확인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뭐고?
자, 전 예서 선수 기록은 40분 52초, 상금 150만 원을 수여하겠습니다.
뭐고, 100만원. 아, 오, 많이네.
예, 시상금은 집에 가셔서 확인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150만원. 오,
예, 1위 상장 전예지 여성부 1위. 이 사람은 기장군 육상연맹이 개최하는 제4회 기장군 육상마라톤 대회에서 여성부 1위로 입상하였으므로 이 상을 수여합니다.
여성부 1위. 아,
2025년 12월 14일 기장군 육상연맹 회장 김경수, 추진위원장 김정우. 예, 1위 상금은 200만 원이 되겠습니다.
와, 200만원, 와, 200만원, 야.
200만 원.
본인이 혼자 말하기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기록 1위 기록 38분 56초.
오!
네, 축하드립니다. 우리 김수희 선수 안 계세요?
오! 남자 시상하겠습니다.
8위 손명진 선수, 9위 김정민 선수, 10위 정문화 선수.
오! 화이팅! 10위까지 10위까지 상자 줍니다. 오. 손명지, 손명지.
정문화 선수, 그 다음에 김정윤 선수, 그리고 아니 손이 개최하는 제4회 기장군 육상연맹 마라톤 대회에서 10km 남자부 11호 입상하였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2025년 12월 14일 기장군 육상연맹 회장 김경수, 추진위원장 김정우. 네. 시상금 수정에서 8위 손명진 선수, 기록은 36분 18초. 네, 역시 시상금은 3만원 되겠습니다. 그리고 7위 이재관 선수, 예, 기록은 36분 16초. 예, 그리고 시상금은 정확하게 3만원 같습니다. 6위 김수현 선수, 36분 08초. 예, 시상금은 역시 3만원이 되겠습니다.
예!
상금, 이 사람은 기장군 육상연맹이 개최하는 제4회 기장군 육상연맹 마라톤 대회에서 10km 남성부 5위로 입상하였으므로 이 상을 수여합니다. 25년 12월 14일 기장군 육상연맹 회장 김경수, 추진위원장 김정우. 5위는 시상금이 아까 50만원에서 줄어서 5만원 되겠습니다.
깜짝 줄어버렸네. 와, 깜짝 줄어버렸어.
오석근 선수, 예, 역시 시상금은 45만원 줄어서 5만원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남자부 3위 임성진 선수, 기록은 34분 06초. 예, 시상금은 아까가 100만원인데 90만원 줄어서 10만원을 전수하도록 하겠습니다. 2위는 박홍석 선수, 기록은 33분 39초. 예, 시상금은 아까 150에서 135만원을 뺀 15만원을 드리겠습니다. 자, 1위는 남자부 1위 김강진규. 이 사람은 기장군 육상연맹이 개최하는 제4회 기장군 육상연맹 마라톤 대회에서 10km 후 남성부 1위로 입상하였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2025년 12월 14일 기장군 육상연맹 회장 김경수, 추진위원장 김정우.
오.
시상금은 200에서 180만원 줄여서 20만원을 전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대단히 고생하셨고 남자부 1위 기록 33분 37초.
기록 33분 37초. 예.
자, 기념 촬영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미역을 받았습니다. 미역을 받았습니다. 기념품. 오뎅 물고 가겠습니다.
진짜? 네, 뭐 받아간 것 같아요.
목욕하면 5,000원 떼주고 5,000원 해먹는답니다.
예, 김정우 이름 팔면 됩니다. 5,000원에 모여가고 하십시오.
김정호. 잘 되세요. 잘 되세요. 예, 가세요. 예, 가세요.
용사방을 앞으로 운전진 앞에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산성 막걸리 한잔하고, 컵라면 하나 먹고, 선물 받고, 여기 완주 메달 대신에 먹는 거를 했대, 먹는 거로. 네, 마치고 집에 갑니다. 화이팅! 마지막 잘 마쳤습니다. 큐.